네, 안녕하세요. 저는 티움바이오의 CFO이자 경영관리 실장을 맡고 있고요. 저희 실 산하에는 재무기획팀과 인사총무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그 재무회계, 인사총무, 구매, IR, PR 전략기획까지 그 회사의 그 전반적인 R&D 제외한 업무들을 다 총괄하고 있고요. 일단 신약 연구개발 회사의 CFO로서 이제 단순히 재무회계 책임자뿐만 아니라 장기간 소요되는 신약 연구개발을 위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투자 유치하는, 그리고 그러한 자원들을 잘 효율적으로 배분해서 쓸 수 있는 어떤 사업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것까지 맡고 있습니다. CFO의 주된 역할은 의사결정권자로서 과거에 이제 CFO가 부재한 경우에는 뭐 10원 지출은 매우 꼼꼼하게 관리되더라도 100원 투자는 잘못하는 굉장히 어이없는 실수들이 나오곤 했는데, 이제 최근에는 CFO가 어떤 전략적인 사고 능력과 큰 그림을 볼 줄 아는 그 미래 안목이 더 중요해져서 이런 부분에서 저의 그 역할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맞춰서 이제 성장을 지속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지만 이제 기업 경영의 핵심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도 완전하지는 못하기에 이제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유기적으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조직인데요. 저희 회사의 경우는 각자의 어떤 장점이나 재능을 잘 살릴 수 있는 조직 문화와 조직 구조를 갖추기 위해서 많은 분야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회사는 이제 치료제가 굉장히 희소한 분야의 혁신 신약을 발굴하고 이를 개발하는 업을 영위하고 있기에 가장 고난이도의 R&D 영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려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정말 탁월한 성과를 내는 인재들, 고성과자들이 육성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HR 제도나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티움바이오의 강점은 저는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기술이고요. 일단 저희 회사의 그 신약 창출 시스템을 통해서 발굴된 파이프라인 5개가 전 세계 주요 국가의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다는 사실, 그리고 또한 추가적으로 신규 후보 물질들을 발굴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 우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인력인데요. 티움바이오는 대표님을 비롯하여 이제 앱스틸라라는 글로벌 신약을 발명해낸 연구진들, 그리고 파이프라인들 지금 특허로 보유한 그런 것들을 처음부터 연구 개발한 인력들, 그리고 대기업 해외 유수 연구소에서 이제 연구하던 인력들이 모여서 굉장히 우수한 연구 집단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경영관리실도 이제 어벤져스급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제 회사가 굉장히 균형 잡힌 그런 조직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자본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10년 이상 그 신약 개발을 위해서 어떤 자금을 쏟아부어야 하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설립한 후 3년이라는 기간 동안 1,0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유치하는 데 성공을 하였고요. 이러한 막대한 자금을 바탕으로 저희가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신약 연구 개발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이제 글로벌 신약 개발 시장은 사실 거대한 포커판의 비유를 할 수 있는데 이러한 포커판에서 결국 막대한 자금력을 가진 기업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성공 스토리를 남기기 위해 저희 회사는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티움바이오에 합류하게 된 계기는 회계법인을 다니다가 이제 아주 친한 지인으로부터 저희 대표님을 소개를 받았고요. 그때는 티움바이오 설립 전이었습니다. 대표님을 뵀을 때 이제 대표님이 좋은 회사를 만들어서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겠다라고 하셨고, 또 그 살아오신 생을 통해서 신약 연구의 진정성을 보여주셨기에 저도 같은 뜻을 가지고 이렇게 티움바이오에 합류하게 되었고요. 대표님과 이제 의기투합해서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굉장히 큰 폭의 성장을 이루었고, 또 이제 코스닥 상장에까지 성공을 하였는데 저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회사를 만들기 위해 지금 제가 있는 위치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그리고 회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계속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다른 회사들, 그리고 전 산업의 어떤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